에이서 G마켓 빅스마일데이서 노트북 할인 혜택과 사은품 증정 프로모션 진행. 스위프트 고 16, SFG 16 71 51 바이 제품 선착순 500대 한정 659 000원 할인가로 판매. 스위프트 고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 구매자 대상 선착순으로 다양한 사은품 증정. 글로벌 PC 제조사 에이서는 오는 19일까지 G마켓 빅스마일데이에서 에이서의 스위프트 프레데터 제품 라인업을 최대 30% 할인하고 다양한 사은품을 증정하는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밝혔다. 에이서는 이번 빅스마일데이 기획전에서 에이서의 프리미엄 비즈니스 노트북 스위프트 고와 인기 게이밍 노트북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 제품을 대상으로 할인 혜택과 함께 인텔과 협업하여 다양한 사은품도 제공한다. 스위프트 고 구매자를 대상으로 선착순 100명에게 에보킷을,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 구매자 대상으로 80명에게는 국제게임 전시회 지스타 2023 입장권과 게이밍 마우스를 중복 증정할 계획이다. 행사 모델 중 스위프트 고 16, SFG 16 71 51 바이 제품은 500대 한정 수량 659 000원에 구매할 수 있으며 스위프트 고 라인업을 대상으로 15% 행사 쿠폰, 최대 15만원, 20% 중복 할인 쿠폰, 최대 20만원, 7% 카드 쿠폰, 최대 7만원 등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 또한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 PHN 1671 93WL PHN 1671 53CH 2종은 13% 행사 쿠폰, 최대 30만원, 7% 카드 쿠폰, 15% 인텔 쿠폰, 최대 30만원을 지급하여 각각 1 399 000원, 149 000원에 구매 가능하다. 스위프트 고 16은 폭넓은 일상 업무를 지원하는 고사양과 가성비를 겸비한 프리미엄 비즈니스 노트북이다. 14.9mm의 초슬림 두께와 1.6kg의 무게로 휴대가 용이하고 13세대 H 프로세서 i5 13420H 인텔 UHD 그래픽스가 장착되어 업무와 학업, 창작 작업까지 아우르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한다. 가로가 넓은 16시 10분 비율이 OLED 디스플레이는 최대 밝기 500니츠 DCI-P3 100% 색 재현율로 정확하고 사실적인 이미지를 구현한다.
여기에 업그레이드된 두 개의 cooling fan을 장착해 장시간 작업에도 높은 생산성을 보장한다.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는 에이서의 강력한 프리미엄 gaming 노트북 프레데터 헬리오스의 강력한 사양을 탑재하고 가격 부담은 낮춘 제품으로 지난 5월에 진행했던 빅스마일 데이에서도 판매 순위 1위를 기록한 인기 상품이다. 13세대 HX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60 GPU, 엔비디아 G-Sync, 화면 조정 기술이 더해져 triple A급 고사양 게임도 매끄럽게 플레이할 수 있다. 16시 10분 비율의 디스플레이는 IPS 패널 165Hz의 고주사율 최대 100% sRGB 색영역을 지원하여 다채롭고 생동감 넘치는 화면으로 높은 몰입도를 제공한다. 여기에 업그레이드된 5세대 에어로 블레이드 팬을 장착한 cooling 시스템으로 장시간 쾌적한 환경을 보장한다. 웨인리엔 에이서 코리아 대표는 이번 11월 빅스마일 데이에서는 역대급 할인 혜택과 함께 다양한 사은품을 증정하니 이번 기회에 에이서 노트북을 장만해 보시길 바란다라고 전했다. 이번 행사 및 이벤트와 관련된 보다 자세한 사항은 G마켓 해당 프로모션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 1976년 설립된 에이서는 연구, 디자인, 마케팅, 세일즈 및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혁신적인 제품 지원에 주력하는 하드웨어 플러스 소프트웨어 플러스 서비스 기업으로 고객들이 한계를 뛰어넘어 체험할 수 있는 PC, 디스플레이, 프로젝터, 서버, 태블릿, 스마트폰 및 웨어러블 등의 device를 생산 판매하고 있다. 또한 사물인터넷, IoT를 접목한 클라우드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다. 글로벌 top5 PC 제조사 중 하나인 에이서는 현재 전세계 160여 개국에 진출해 있으며 700여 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다. 에이서와 관련된 보다 다양한 정보는 홈페이지 www.acer.com에서 확인할 수 있다.